떠 있어요. 위에 떠 있어. 아, 영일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영일님 어서 오십시오. 설마 또 런구 나오는 건 아니겠지? 설마 또 런구 나오겠어? 가자. 아, 아자로프 개꿀. 금피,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닉네임 금피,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 혼자 여기 태어난 것 같은데? 저기 산님만 태어나고? 뭔 스피릿이야, 이씨. 스피릿? 아, 젠장. 아이씨. 아, 가자. 아, 스피릿이네. 와, 저 어떻게, 아, come on! 오나? 가자, 이거. 스피릿이네. 아, 얘는 후레쉬 안 먹어. Come on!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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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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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앞에 기영기영 나이스. 나쁘지 않았어. 아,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아, 야, 장관 이 새끼야. 장관 맞나? 판다를 팍 사대기 착 사대기 착 사대기 착. 야, 얘는 안 맞아요. 얘는 이거 다 할 때. 얘 판자 부실 때 안 맞더라. 내가 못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해그하고 얘는 잘 안 맞더라고요. 넘어올 때도 안 맞고. 뭐하냐? 뭐요? 뭐요, 뭐요? 오! 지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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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요. 뭐 하는 거야 지금? 똑바로 안 보나? 어? 아, 똑바로 안 보냐고, 똑바로 안 보냐고. 똑바로 보라, 보라. 어? 이상한 데 보고 있어. Come on, come on, come on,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아, 싸대기를 착. 안 넘어왔다 이거. 어, 넘어왔네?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아니요, 이거는 스피릿이 잘하면 제가 아무것도 못해요. 이게 어디 갔냐? 뭐? 아! 씨, 씨, 씨. 아, 쏘리, 쏘리, 쏘리. 아, 쏘리, 쏘리. 아, 잠깐만, 아, 쏘리. 아이, 미안해요. 야, 사대기 착. 아이, 뭐야. 아, 뭐야, 뭐. 아, 미안해요. 움직여. 뛰어, 아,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아, 몰라, 뛰어야 돼, 무조건 뛰어야 돼, 무조건 뛰어야 돼. 어허, 안 내릴 거고요, 안 내릴 거고요, 안 내릴 거고요. 쉐, 쉐, 쉐. 길 모르죠, 길 모르죠, 길 모르죠, 길 모르. 아, 혼자 개새끼 하고 있죠. 혼자 개새끼 하고 있죠. 응, 안 내릴 거고요. 아, 안 내릴 거고요, 안 내릴 거고요, 안 내릴 거고요. 진짜 하지 마라, 그딴 거. 냄새 존나 난다, 임마. 오, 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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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 아.
뭐 하시나, 뭐 하시나, 뭐 하시나. 오, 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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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쉐, 오, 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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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헐, 판단해, 판사내기, 착, 나이스. 얘 지금 쏴야 돼, 얘 지금 쏴야 돼. 그렇지. 이래 맞아요, 얘는. 잘, 또 개생초 한다. 뭐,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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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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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 가자. 뭐? 뭐 임마 뭐? 씨 어디 가냐? 얘는 좀 맞는 게 좀 이상해서. 오, 씨, 와, 와, 와. 와, 근데 자기 뭐지? 자기 속도도 자기가 제어를 못하는 것 같아. 이거를? 아니, 그렇게 쏘셨으면 안 됐죠? 아, 신호 개깝이야, 신호 개깝이다 이거. 소리 들렸나 보다. 아, 개 아깝다 이거. 소리 들렸나 본데? 소리 들렸나 본데요? 안 돼! 소리 들렸나 봐. 방송이 밀린다. 한번 제접 한번 해보자, 제접. 아니야, 이거는 안 맞으려면 써야지. 안 맞으려면 써야지. 거기 빨리 돌리십시오. 거기 빨리 돌리세요. 맞겠는데? 아이고. 햄파할 것 같은데 이거? 아하하하! 어? 어? 미친 짓인데요? 오호! 시계라고, 시계라고, 시계라고. 시계라고, 시계라고. 시계라고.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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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떼서. 아, 팔로 가삽니다. 팔로 가삽니다. 아, 쌈디. 아, 팔로 가삽니다. 팔로 가삽니다. 팔로 가삽니다. 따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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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아, 쓰기 좀 그렇다. 판자 쓰는 척하면서, 판자 쓰는 척하면서 바로 패스해주고. 또 혼자 개새끼하고 있죠. 또 지 혼자 개새끼하고 있죠. 또 지 혼자 개새끼하고 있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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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 판자를 팍 사기 촥 사기 촥.
뭐 이 정도? 뭐 이 정도? 이렇게 쓰는, 여러분, 스텔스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라커룸을 많이 사용해 주면서, 진짜로 많이 사용해 주면서. 와, 근데 시계 개꿀이다 이거 진짜. 와, 시계 시꿀이네. 어? 아, 따감니 어서 같습니다. 따감니 어서. 왜요? 뭔데 당신? 아, 뭐야? 아, 뭐야? 아, 깜짝이야. 후레쉬. 예, 시계는 자유롭어도 됩니다. <laughs> 시계는 자유로워도 됩니다. 아, 뭐야, 누웠어? 아, 저 친구. 헤이, 뭔데? 후레쉬 뭔데? 후레쉬 뭔데? 왜? 나 아니다 이거. 당신 후레쉬 뭔데요? 초레쉬인가 저거? 방금 시계요, 시계. 상은 효과. 멍청한 짓인데 이거는? 와, 사무레쉬네. 헤이, 봐봐. 사무레쉬네. 오, 미안 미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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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키방 미안해 키방 미안해 키방 미안해 키방 미안해 키방 미안해 키방 미안해. 맞겠다 이거. 안 맞네? 이게 내가, 오호, 돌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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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자. 돌리고 있자 일단. 이거 놓쳤니? 아니 근데 그렇게 미안하진 않아요. 저기 썼네. 저 한 바퀴 돌 수 있지 않았나? 뭐야? 어? 뭐야? 안 뛰어? 어? 아이고! 뭐 렉이야 이거. 아이 왜 순간이동이 아까부터 계속. 한 방이다. 잠깐만. 오빠 믿어? 오빠 믿어? 아, 졸라 아깝다 이거 씨. 아, 졸라 아깝다 졸라 아깝다 졸라 아깝다. 하, 나 보면서 들었어야 했는데 이거. 문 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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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여세요.